아, 진짜 오래 있었다. 저희 찬섬이 집에서 2주, 3주를 있었던 것 같아요. 다 같이 너무 재밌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이제 드디어 <laughs> 저희도 여행을 하러 갑니다. 오늘은 페즈 가기 전에 조그만한 강가 옆 차박지로 가려고 해요. 별다른 여행은 안 할 것 같고 좀 일찍 자리 잡고 쉬고 내일부터 여행하려고 합니다.
가시죠.
가시죠.
한 2시간 30분 정도 달려서 오늘 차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이런 강가에 주차를 했어요. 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이동해 보겠습니다. Good morning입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laughs>
<laughs> 저희는 메크네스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원래 페즈로 가려고 했다가 경로상 메크네스가 먼저 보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래서 메크네스 쪽으로 가고 있는데 조그만한 또 국립공원 이런 데가 있어가지고 열심히 하이킹도 하고 메크네스로 넘어갈까 합니다. 그럼 이제 또 이동해 볼게요. 디젤인데 여기 있나? سلام عليكم. 가솔, 플랑.
Full.
Full, full, 플랑.
Elle n'est pas la carte avec cash.
Carta.
No carte.
No carta?
No carta? 아, cash로 해야 되나?
Cash 있어. 오케이.
오케이, cash, cash. 오케이. 가솔, 플랑 아파, right? <laughs>
주유도 만땅하고 기분 좋게 또 출발.
Right.
카드 안 돼서 현금 줬는데 모로코는 현금 필요한 일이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카드가 될 법도 한데 현금 달라는 데가 꽤 있거든요. 아, 우리 진짜 날씨 요정인가 봐. 저희 여행하는 내내 날씨 너무 좋아요. 오늘도 날씨 너무 좋아요. 우후.
그만.
저 그만.
밥 르밀라 주차장에 주차하고 여기 올 때 긴가민가 했는데 제대로 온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가 이제 산책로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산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심이도 엄청 좋아하네. 하이킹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얼마만이지? 한참 됐지 하이킹한지.
한참 됐지.
신남네 우리 영심이. 산책로가 제법 잘 돼 있어?
사람.
사람도 있네. 오, 불멍하시는 분. 어? 개 있어?
개 있어.
또 여기 뭐 따짐 파시는 분인가? 불멍하시는 분도 계시고. 우리 절로 들어갔어야 됐나봐. 아까 오토바이 들어온 거 봤거든? 차 가지고 여기로 와야겠다. 여기가 주차장이었네요. 아, 이렇게 주차했고요. 자, 한번 가보죠. 당나귀 친구 만나러 가나 본데, 영심이. 나귀 친구 보러 가?
영심아, 가까이 가면 안 돼.
나귀 친구야.
<laughs> 귀여워.
쳐다본다. 나귀 친구 열심히 풀 뜯어먹네. 가자. 구글에서는 주차장부터 한 20분 정도 걸으면 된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길지 않은 코스라서 산책할 겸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산속에서 개가 사는데 개가 진짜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집트 개처럼 생겼네.
하운드처럼 생겼.
날씨가 남쪽으로 와서 그런가 제법 푸근해가지고 산섬이가 좀 질레바 입고도 잘 다니고 있네요. 많이 춥지 않은지?
안에도 반팔이야.
그 질레바가 따셔?
어.
꽃가형이라지? 꽃가형이라지?
먹으면 됐지.
귀여워. 딱 잘 어울리네. 저희도 진짜 오랜만에 하이킹이라 무리하지 말고 짧은 코스로 했는데 잘한 것 같아요. 날씨도 엄청 좋고요, 오늘도. <laughs> 영심이가 아주 땅에 머리를 박고 다니네. 튀르키예처럼 타지 캐년에서 그 위에 빈대떡 같은 거 먹었잖아.
아, 그치.
여기서 말하는 약간 부스밀, 문스문, 그래 문스문, 비스밀 말고
문스문. 문스문. 아, 비스밀도. 비스밀? 비그릴.
비그릴, 그래 비그릴, 바그릴, 바그릴.
바그릴. <laughs>
거기처럼 뭐 좀 있으면 좋겠다, 그치?
그러게.
여기 좀 하게.
응.
근데 멋있네 여기. 꼭대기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네. 아따 좋다. 오랜만에 산책도 하고. 너무 운동 안 해가지고 살찌고 계속 영심이도.
나도 살찌고 영심이도 살찌고. 근데 왜 여보는 안 쪄?
영심. 아 글쎄 왜 안 붙일까?
왜? 뭘까?
흥가를 잘라서 그런가? 아따. 이야, 오, 저 끝에 뭐 전망대 같은 게 있나?
몰라. 길은 저렇게 둘러져 있는데, 그지?
이렇게, 가보자. 멋있네.
<laughs> 몇 번을 왔다 갔다 그래 여기 주변을. 근데 거기야 진짜 친구들한테 인사해. <laughs> 여기 삥 둘러 가냐 아니면 여기 꼭대기로 한번 가보냐 이거지. 삥 둘러 가기엔 한참 갈 것 같은데 느낌. 20분이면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벌써 2, 30분 지난 것 같은데.
그니까. 좋네. 불이 났었나봐 여기.
어머.
꼬매 여기만.
그러네. 여기 나무 다 탔네. 여기도 타고. 저 앞에 봐. 저기도 다 나무 탄 거잖아. 그랬구나.
제가 있어.
조심조심.
아니야, 그거 오지마.
아, 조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영심이 가, 가, 가. 아,
왔다. 우리만의 정상이구만.
가보자, 가보자. 후.
오, 멀리 보인다. 와, 진짜 멀리 보인다.
우와.
와, 여기서 불멍했어. 와, 대박. 세상에.
영심이 점프. 아, 알지.
이러다 불났구만. 야,
오.
진짜 멀리 보인다. 와,
저 마을인가? 응.
야, 다 봤네. 이제 봤어.
가봤어?
물 한잔 하고 좀 쉬었다 가면 될 것 같아. 아이고.
알지.
구름이 좀 많네.
너무
초코바 있어? 사탕 있잖아.
아, 사탕 있다, 사탕 있다. 사탕 있다, 사탕 있다.
이게 뭐였더라? 스카치 캔디였나?
맞아.
영심이도 뭐
주머니에 구멍 났었네.
저번부터 무슨 구멍 났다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거는 바지.
응. 그래서
튀어나왔어?
아무도 없고 우리밖에 없네, 그지?
응. 아이고, 맛있어. 자, 아빠도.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잘했니?
우리만의 불포니스. 아이고 들어봐라. 이쑤시개 물었어 영심이? 이쑤시개야. 보자 아빠. 응. 영심이 이관용 한대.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코가 발랑발랑하네. 아이고 좋아. 어우 졸려. 어우 졸려. <laughs> 어우 눈이 감겨? 조심. 다 잘 내려왔다.
내렸다. 저희 왔던 길로 되돌아갈까 하다가 요 앞에 조금만 더 가보기로 했어요. 영심이 <laughs> 정신없어.
영심이 최고의 날이네.
역대급으로 정신없는 날인 것 같아. 영심이한테. 여기 냄새 맡고 저기 냄새 맡고 맡았던 데 또 맡고.
그러니까.
길이 잘 안 보여.
가자 이제. 이 정도면 됐다.
엄마도 아쉬워. 그래도 이 정도면 됐다.
가자 영심아.
자,
많이 했어.
가면서 또 하면 되잖아.
영심이 가자.
누가 그 뒷다리 힘주는 기 있기 없기. 가자.
가자. 영심이 잘 있어. 그럼 엄마 아빠 간다.
가면서 산책하자. 올려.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버리고 달래야지.
오랜만에 너무 좋은가 봐요.
아, 그래 신나.
가자 가자. 아, 아니야, 이쪽이야?
일로 더 가?
일로 더 가? 아하,
조금만 더 갔다 와.
아하, 남의 똥 냄새 맡기 였기. 할머니가 계시네, 주차장에. 뭐 좀 팔려나. 바그릴이 후보가 있는데.
국립공원이라서 사람이 없을 줄 알았거든? 근데 사람이 은근 많고 먹을 거랑 이런 거 다 가지고 와서 소풍처럼 뭐 해먹고 그러더라. 차 끓여 먹고 고기 구워 먹고.
여기 좀 바구니나 이런 거 좀 팔지.
아, 그러니까 아쉬웠어, 그치?
별로 아쉽다. 이제 메크네스 가서 장 보고 거기서 아마 잘 것 같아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고요.
네, 마르잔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장 보고 자고 가려고 합니다.
저희 메케니즈에서 한 이틀 차박하고요.
메케니즈를 보려고 했는데 관광지가 그렇게 막 많진 않은 것 같고 페즈랑 겹치는 것 같아서 메케니즈 그냥 통과하자 그래가지고 페즈 가는데 페즈 가는 길에 괜찮은 차박지가 있어서 거기서 또 정박하면서 편집도 할까 합니다.
가자고. 물 2통 생활수 받고요. 양심. 혼자 잘 있었죠? 잘 있었죠? 아이고 이뻐. 바람도 넣어주고요. 이렇게 지금 바람이 들어가고 있어요. 바람이 다 찼다는 소리입니다.
기회가 많이 빠졌었나봐. 그러네.
끝.
강아지처럼 뛴다, 강아지처럼.
와, 진짜 시골이다 여기. 몽골 느낌 난다. 몽골의 하위 호환인지 상위 호환인지는 아직 안 다녀봐서 모르겠어요. 몽골을 안 가실 분은 모로코에서 한번 다녀보시는 것도 괜찮을지 안 괜찮을지는 저희가 사막까지 한번 다녀보고 말씀해 드릴게요. 지금은 약간 몽골 느낌 나요. 좋네. 쫙 펼쳐진 산맥이 아주 멋있네. 랄라.
아, 여기 학교구나.
모로코에서 알록달록한 건물이면 뭐다? 학교다. 아, 나도 찍어야 되나? 나왔다. 여기 통과해서 좀만 가면 되는데 어제 비가 와가지고 좀 많이 질었어요. 여기 보니까 되게 많이 파여가지고 지금 좀만 더 어떻게 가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단 걸어가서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움푹 파여가지고 좀 미끄러웠어요. 사륜인데도. 저쪽 가서 상태 좀 한번 확인해 볼까 합니다. 오.
왜 이렇게 터덜터덜 걸어오지? 아, 일단 가보기로 했어요. 이게 된다고? <laughs> 아살라무 알라이쿰.
<laughs> 아, 얘 완전 귀여워. 어머. 살람 알레이쿰.
아, 귀여워. 자, 그럼 다시 가보시는 겁니까?
네, 500m만 가면 돼요.
네. 갈 수 있겠죠.
네, 네. 옆으로 좀 빠져서 가면. 도착했습니다. 얄라.
<laughs>
야, 오늘 차박지 좋네.
오늘 차박지 좋네.
View 좋네.
왔다.
여기 막 그 차강 소브라가 같지 않아?
차강소브라 같아.
좋다.
멋있다.
오늘은 저 여기서 차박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편집도 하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여보, 뒤에 너무 이쁜데?
그러니까. 아, 몽골 느낌 나네. 우리 새끼는 오자마자 잠만 자네. 영심이 공주. 그래.
오늘 저녁은 닥치는 대로 비빔밥. 이거는 소미가 싸준 무생채. 무생채 넣고 치킨 너겟, 계란, 이제 밥을 넣고 고추장 넣고 참기름, 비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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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
아, 맛있어?
응.
딱 이렇게 끝내주는 view를 보면서 먹어봅시다요. 와, 진짜 이쁘다. 짠.
맛있어.
무생채. 소마, 무생채 비빔밥 완전 맛있어.
맛있어. 머니. 저희는 어제 여기서 잘 자고 우리 영심이 이제 배변하려고 나왔는데 아따 멋있네요. 이제 쉬해. 똥도 싸고. 어제 거기다 했잖아. 거기 너 화장실이잖아 거기가. 강아지랑 여행할 때 특히 실외 배변할 때 강아지가 배변했던 곳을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옳지 옳지 거기네. 주변에다가 저렇게 쉬를 하거든요. 이런 내용 다들 아시죠? 개 키우시는 분들 다 알지. 전문가지 뭐. 원래 저희가 잤던 이곳이 전부 다 물로 가득 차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건기를 지나서 이제 막 우기에 들어오고 있어서 아직 물이 없어요. 근데 찬 거 보니까 꽤 많이 찼더라고요. 차 있을 때 오는 게 더 멋있는 것 같긴 해요. 우리 모로코에 살고 있는 찬소미 얘기 들으면 모로코는 3, 4월, 뭐 늦어도 4, 5월에 오는 게 가장 멋있다고 합니다. 여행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이건 밥 안 먹을 것 같더니.
아니, 밥 먹는다 해서. 근데 사 먹자 그랬지. 이렇게 자주 먹을 줄 몰라.
<laughs> 나는 빵 안 질리는 것 같은데.
아침에 빵이 잘 안 넘어와. 뭐 매일 그런 건 아닌데.
밥 없이는 못 살겠어?
응.
<laughs> 빵 좋아한다 그러고 나한테.
빵 좋아했었지.
과거야?
응. 그거 있어요, 가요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빵이 좋아, 밥이 좋아하면 밥이 좋아.
밥순이 나왔네. <laughs> 잘 골랐다.